할렐루야. 여기는 충주, 네, 충주입니다. 충주의 네, 번영로교회 옆에 바로 무지개가 빛 사이 구름 사이에 낀 것을 여러분들 뜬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쪽이고요. 번영로교회는 여기에 있습니다. 네, 번영로교회는 여기에 있고, 네, 무지개가 네, 이렇게 떠서 하나님 약속과 축복의 메시지를 또 전달해주는 그런 모습을 또 번영로교회에서 보게 됩니다. 여러분들 오늘 기도해 주시고 첫날부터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강하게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기가 번영로교회 보이죠? 그리고 무지개는 그 옆에 라인에 이렇게 구름 사이에서 비처럼 내려오고 있습니다. 오늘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충주에서 일어날 것을 확신합니다. 승리합시다.